여러분 들려요? 잘 들려요? 잠깐만, 들어오자마자 살려주세요. 이 넓은 야생에 떨궈졌는데요? 이거 맞아요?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없어. 사람이 아무도 없어. 이렇게 자면 되나? 이러면은 된 건가? 된 거예요? 침대 부수면 스폰 설정한 거 초기화돼요? 에? 안 날아가려면 이 침대를 그냥 엿다가 둬야 돼요? 간이 벽이라도? 아, 그럴까? 짠! 와, 아늑하다! 와, 아늑하다. 사키만의 공간 완성. 아늑하게 꽃 하나 두는 센스. 폐소공포증 오겠다고요? 왜? 좋구만. 아주 훌륭해. 아니, 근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. 도박장 가야 되나? <laughs> 배 타고 한번 가볼까? 와, 진짜 한참 가야 돼. 나 왜 이렇게 떨어져 있냐? 원래 다 이런가? 여기 원래 사람이 혼자 딱 많은 게 맞는 건가요? 나만 이런 게 아니었어, 여러분. 어? 주민이다, 주민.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. 내 집 마련 성공! 남의 집에 빌붙기 성공! 그래, 내가 원하던 삶이 이런 삶이었어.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삶. 날먹하는 인생. 아니, 왜 너는 자냐? 왜 난 안 되고? 아직 밤이구나! 나도 잘래. 어? 내 침대. 이 침대를 그냥 엿다가 둬야 돼요? <laughs> 아까 사키 내 두고 왔어. 내 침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사시는 거예요?
저 여기 살려고요.
아, 여기 하나 그냥 집 찜해가지고 살면 되는 거예요?
맘대로 아닐까요?
아하.
아, 어디 사실 거예요?
네.
저 여기.
저 여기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그러면 여기 살겠습니다.
오, 좋아요.
어, 저 여기도 사람 있는데요?
<laughs>
어, 아, 여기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집주인이세요?
아니에요.
아, 뭐야?
<laughs> 여기 써도 됩니다.
<laughs> 아,
쫀쫀하고 클릭을 하고 비켜 비켜 하면 잘 수 있습니다.
아. <laughs> 네.
다이아 캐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?
오, 네. 네, 좋아요. 같이 가요.
제 집 근처에 동굴 제가 다 파놨거든요.
네.
광산도 있어요.
좋아요. 저 음식 있어요.
한 5,000m <laughs> 걸어가야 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제가 집을 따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
좋아요, 좋아요.
여기 임시집.
아.
아니야, 동거하실래요?
어? <laughs>
그럴까요? 처음 만났는데 세면에서
<laughs>
아, 사람 있었네.
여기서 잘까요?
사람 있었네.
<laughs> 써도 돼요. 써도 돼요.
아, 아,
저 집이 아니에요, 정말.
저희 그 다이아 캐러 갈 거거든요.
어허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아, <laughs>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아프네.
<laughs> 죄송해요.
피 안 나나요, 등에?
네. <laughs> 다행이다.
<laughs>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다행이다. 깨끗하다. <laughs>
철 구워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철만 구울게요.
네.
아, 그리고 몸속에 이거 하나 넣어놓으세요.
네네.
아, 뭐야, 누구세요?
<laughs> 횡사님, 저 사람은 가짜예요.
이거 아니었나?
나중에 기회 되면 일본어 배우러 갈게요.
네.
저도요. 저도 일본어 배울래요.
네, 언제든지.
<laughs>
아, 안 되나 봐요.
마이크 꺼져 있었어요.
나,
<laughs> 아니, 제가 이번 서버 들어갈 때 닉네임이 なんか 그 사키찬처럼 일본에 많이
네.
아, 맞아요.
있는 이름이기도 하니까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약간 일본말로 말 걸려도 대답을 해줄 거다라고 얘기를 해서 왔었거든요.
맞아요.
진짜요?
그런 게 있었어?
아,
일본어로 한번 말 걸어보시죠, 사키님한테.
에?
こんにちは。
아, 하네짱, こんにちは。よろしく。
よろしくね。
よろしく。
ご飯食べた？
아, yes. <laughs>
<laughs>
하네 어디 갔지?
다 어디 갔죠?
어라라? 하네짱!
너무 빠른데?
하네짱! 여기 떨어졌구나! 여기로 올라와요. 여기로 올라.
<laughs> 소리님이 더 잘하네, 마크를.
감사합니다.
<laughs>
하네도 잘합니다.
<laughs>
따라가 따라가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めっちゃ 모르다네.
엄청 멀어요. 아까 4,000걸음 가야 된다 했어. 어디있지? 너무 멀어져서 지도에 안 보여요. 일단 고기 먼저 잡아볼까요? 계속 가만히 있어도 배고픔이 따니까. 하네짱 그거 알아요?
네.
점프하면서 때리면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.
정말요?
네, 점프하면서 때려봐요. 점프 클릭.
뭐야,
닭은 가만히 있는데 하네짱이 계속
<laughs>
<laughs> 점프하고 내릴 때, 오!
오!
잘했어.
뭔지 알 것 같습니다.
약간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요.
오, 아름다운 표현이네요.
<laughs> 여기 하나 더 해봐요. 여기 하나 더.
네.
오, 나이스!
아, 한 번에 되네, 그러면은.
네, 맞아요. 나중에 PVP 할 때 꼭 참고해야 돼요.
아, 네, 알겠어요.
하네님 잘 오고 있나?
네.
오케이. 이쪽! 그니까. 어? 하네님 안 보인다. 깜짝이야. 하네님, 일로 와요, 일로.
아, 미안해요.
하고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하네님은 끝까지 데리고 간다. 얼른 와요.
미션이 돼버릴 만큼 손이 가죠, 제가.
<laughs> 아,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하네님 좋아하나 봐요.
슬슬 답답해질 겁니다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네.
몇 시쯤에 만선을 끼고 계신가요?
저 오후 8시 끼고 있어요.
그렇군요.
하네님은요?
요즘은요, 점심시간에 하게 돼가지고, 요즘은 12시 아니면은 밤 9시쯤에 했다가 안 했다가 합니다.
오! 아, 12시랑 밤 9시?
네.
오, 점심시간에도 하시는구나.
멤버가 4명이니까 시간을 겹치지 않고 있어요.
네. 아이돌 멤버예요?
아이돌이라고 뭐 개그맨이라고 해야 되는지.
<laughs> 개그맨은 뭐야?
<laughs> 아, 나 빼고는 다 노래를 하고 아이돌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노래 못 돼가지고 개그맨 <laughs> 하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전 직장인이라서 그 8시밖에 못해요.
퇴근하신 후에 하시는 거예요?
맞아요, 맞아요.
저도 3월까지는 뭔가 학교도 다니다가 해가지고 9시였어요.
네. 네.
지금은 4월이 돼가지고 백수가 돼가지고. <laughs>
백수. 어때요? 백수 좋아요? 전 너무 부러워요, 백수가.
백수요? 만선에서만 살 수 있다면은 좋겠죠.
<laughs>
근데 아직은 능력이 없어서. 근데 시간에 여유가 생겨니까 마음에 여유가 생겨서 또 완전히 즐겁게는 할 수 있어요.
네. 아니, 하네짱은 완전 성공할 것 같은데요? 완전 귀엽고 매력 있는데요? 나 하네짱 말하는 거 너무 웃긴데? 저 진짜 다음에 일본어 배우러 갈게요. 와!
있어요?
아, 여기 떨어졌어요. 하네짱 조심해요.
아, 알겠어요.
여기 creeper 있다. 내가 다 조지고 올게요.
갔다 오세요.
가급적이면은 철 캐고.
네.
여기 우리가 어디서 내려왔지? 어디로 내려왔더라? 표시하면 좋을 것 같은데. 나도 길 치여서 이거 큰일 났네. 아! 구리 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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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안돼! <laughs> 안돼! 아, 미치겠네. 안돼! 안돼, 하네짱.